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고양특례시가 공공안전 확보를 위해 체계적인 지하안전관리 대책을 마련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최열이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고양특례시가 지난 2021년 7월부터 지난해 12월까지 공동 때문에 생기는 도로 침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지반 탐사를 실시했습니다. 시는 지하안전법 제정 이후 처음 실시한 공동조사의 효율적인 진행을 위해 지하시설물 관리자 협의체를 구성해 통합적 탐사를 실시했습니다. 확인된 196개 공동에는 친환경 유동성 채움재를 주입하거나 굴착 공사로 복구를 마쳤습니다. 또한 올해 1월부터는 일산 신도시 전체와 덕양구 화정동 일부 등에 지반조사 및 관리대책 수립을 위한 용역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시설물 관리 강화 대책을 마련하고 지반 침하 관리 맵과 매뉴얼을 만들어 지역 현황에 맞는 방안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이동환 고양특례시장은 각종 지반조사와 함께 원인 분석, 대책 마련을 위한 용역을 실시해 지하 안전성을 강화하겠다며 체계적인 지하 안전관리로 피해를 예방하고 시민 안전을 최우선 삼아 시민들의 불안을 해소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최유리입니다.